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의 기대가 실제로 현실이 되는 놀라운 현상, 피그말리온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 속 피그말리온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컷 조각해놓은 상상 속 여인을 사랑했더니 정말 살아 움직이는 존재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 믿기지 않는 이야기가 우리 일상에도 관련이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피그말리온 효과는 타인에게 가진 기대가 그들의 행동과 성과를 실제로 변화시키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교사가 학생에게 너는 충분히 잘할 수 있어 라는 긍정적 메시지를 계속 전하면 정말로 성과가 향상되는 일, 또는 상사가 당신은 이 프로젝트를 반드시 성공시킬 능력이 있어요 라고 확신에 찬 말을 자주 건네면 그 부하 직원이 실제로 더 뛰어난 결과를 내는 일. 바로 이것이 피그말리온 효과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피그말리온 효과를 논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고전적 연구가 있습니다. 바로 심리학자 로버트 로젠탈과 교육학자 레노어 제이콥슨의 교실 속 피그말리온 실험입니다. 이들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능검사를 시행한 뒤 무작위로 몇몇 학생을 뽑아 교사들에게 이 아이들은 앞으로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 학생들은 아무런 차이가 없었던 평범한 아이들이었죠. 이후 몇 개월 뒤 정말 특별 대우를 받았던 학생들이 성적과 학습, 태도 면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보인 겁니다. 교사들이 무의식적으로 좀 더 관심을 주고 더 친절하게 설명하고 실수도 쉽게 넘어가 주다 보니 학생들의 자신감과 실력 역시 높아진 것이죠. 이처럼 타인의 기대가 실제 결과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것을 가리켜 학술적으로는 자기충족적 예언 self minus fulfilling prophecy라 부르기도 합니다. 사회학자 로버트 머튼이 처음 사용한 이 개념은 우리가 어떤 사실을 강하게 믿고 행동하면 결국 그 믿음이 현실화된다는 원리를 말합니다. 교육 현장에서는 교사의 긍정적 기대가 학생을 발전시킬 수 있고, 조직에서는 리더의 신뢰가 직원들의 열정을 이끌어낼 수 있으며, 상담 분야에서는 상담자가 내담자의 변화를 믿어주는 것이 치료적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동전의 양면처럼 긍정적 기대의 힘이 큰 만큼 부정적 기대가 줄 수 있는 해악도 큽니다. 이를 골렘 효과라고 부르는데, 교사나 상사가 누군가에게 갖는 낮은 기대치가 오히려 그 사람을 제한하고 나태하게 만드는 결과로 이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어차피 못할 거야 라는 부정적 선입견이 실제로 못하는 결과를 낳는 거죠. 따라서 피그말리온 효과만큼이나 골렘 효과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피그말리온 효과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적절한 목표 제시입니다. 너무 쉽지도 지나치게 어렵지도 않은 목표를 설정해 당신이라면 할 수 있다는 믿음을 부여하세요. 둘째, 구체적이고 진정성 있는 피드백입니다. 단순한 칭찬에서 그치지 말고 정확한 장점을 말해주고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안내해주세요. 셋째, 소통과 관심 유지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제대로 듣고 성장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지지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처음 한두 번의 칭찬만으로는 지속적인 성장을 이끌기 어려워요. 꾸준히 응원하고 도움을 제공해야 실패가 아니라 경험을 쌓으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피그말리온 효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상대에게 보내는 긍정적 기대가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현상. 이제 조금은 실감이 가시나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정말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우리 자신에게도 돌아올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기대나 비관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가능성과 신뢰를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그말리온 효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